외고를 지망하는 학생들 꿈의 교집합 중에 상위를 차지하는 외교관, 국제공무원에 대해 말해보자. 국제기구에서 제이 외국어로 영향력 높은 언어를 꼽자면 프랑스어를 들 수 있다. 프랑스에 대한 관심은 프랑스 국민 가수 에디트 피아프 아는 척하기로 시작했으면 좋겠다. 고등학교 때 열심히 따라 불렀던 임네 레모아 곧 사랑의 찬가를 그녀의 목소리로 들으면 프랑스어가 안 좋아지기도 어렵다. 파리 올림픽 개막식 노래이기도 하다. 세계사 시간에 프랑스 대혁명을 배우고 영화와 뮤지컬로 소개된 레미제라블을 연계해도 좋겠다. 프랑스가 배출한 대문호 빅토르 위고의 원작을 외고에 진학하면 원서 읽기를 도전해보겠다는 포부와 배짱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빅토르 위고는 공화주의를 옹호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활발한 정치 행보도 이어나갔다. 정치색 덕분에 추방당하여 망명생활 중 창작활동에만 전념한 끝에 우리가 그의 레미제라블을 보게 된 것이다. 역시나 귀양 가야 위대한 작품이 나오는 걸까? 다산 정약용 선생이여, 추사 김정희 선생이여. 프랑스는 현대에 와서 인문학의 중심에 서게 된다. 기호학자 계열의 지금 텍스트 비평이나 문학 비평 쪽에 이론을 형성한 데리다, 라깡, 바르트 등이 그들인데 모두 읽기 어려운 책을 쓴 인물들이다. 영화나 영상 피디를 꿈꾸는 친구들에게 프랑스어는 한 번쯤 도전해 볼 언어라고 생각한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프랑스어 알파벳 떼고 필자와 같이 도전해볼 제자가 나오길 기다려본다. 프랑스어 다음으로 다룰 언어는 독일어이다. 올해도 대원, 한영 가릴 것 없이 꽤 괜찮은 제자들이 독일어를 전공하게 되었다. 남학생들은 독일을 분데스리가로 많이들 접근했다. 또 다른 부류는 독일산 자동차에 대한 열정으로 시작하기도 한다. 조금 인문학스럽게 다가가려면 독일 음악을 빼놓을 수 없다. 익히 알려져 있다시피 베토벤, 바하 등 쟁쟁한 클래식 슈퍼스타가 모두 독일어권에서 배출되었다. 천재 모차르트 마찬가지인데 크리스티앙 자크의 소설을 추천한다. 외고를 위시로 한 특목고가 재학생들의 음악적 소양을 중시한다. 악기 하나 정도 자유자재로 연주하는 아이들이 마냥 부럽기만 한데 정말 음악을 사랑했으면 좋겠다. 독일 관념론 철학의 대명사 칸트에서 시작하면 어떨까? 철학을 전공하고 싶다는 제자를 만나고 싶다. 그 미래의 제자와 순수이성 비판, 실천이성 비판, 판단력 이성 비판을 꼭 같이 읽고 싶다. 서양 철학 공부는 플라톤부터 시작해야 하지만 칸트는 근현대로 넘어오는 길목에서 꼭 짚고 넘어야 할 산이다. 올해는 본 필자도 용기를 내고 싶다. 칸트와 주장을 같이 놓고 읽어 나가고 싶다. 언급을 채 못한 헤겔, 니체, 마르크스께 죄송하다. 아직 중국어, 일본어 편이 남았다.